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투톤 알로이 휠 타이어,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칠 인치 엘시디 virtual cluster, head-up display, around view 시스템, 사륜구동 시스템, 전동 트렁크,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싼타페 티엠의 꽉 찬 옵션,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죠. 싼타페 티엠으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사륜구동을 탑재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센스 패키지, 또 각종 옵션 패키지의 집합체죠. 테크 플러스, 거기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굉장히 구성있게 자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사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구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가장 선호도가 좋은 칼라죠. 화이트 크림, 어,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아주 예쁜 진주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흰색이 안 보이시죠? 현장에서 보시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제가 꼼꼼하게 샅샅이 뒤져봤는데 이거 간신히 찾았어요. 아주 미세한 붓터치, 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게 답니다. 그 정도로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헤드램프도 보시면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이 벌집 패턴의 또 라디에이터 그릴, 굉장히 볼륨감 있고 웅장하고 단단해 보이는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죠. 디자인적으로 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차량 높은 등급답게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이게 전부 다 기본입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큐엠식스, 오늘도 어, 더뉴 그랜저 아이지 전부 다 비대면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우리 고객님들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 테니까 어, 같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도 높은 등급답게 십구 인치 투톤 휠, 굉장히 예쁜 휠로 세팅되어져 있고, 이 부분에만 아주 미세하게 어, 운전하다가 살짝 걸리신 에이에스 정도는 아니고요. 어, 이거 참고해 주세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밑으로도 보시면 어, 이렇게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부모님들은 탑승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별도의 비용을 주고 또 사이드 스텝 장만 다 해놓으셨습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어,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너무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싼타페 티엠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이 검정색과 간간이 붙어있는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좀 무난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추가 옵션이죠. 어, 운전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이건 사륜구동 버튼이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꽉 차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게 주름 하나도 없이 이렇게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어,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높은 등급답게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어, 운전하시는 분이 키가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어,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이 곳곳에 피피에프 필름도 잔뜩 해놓은 거 보시면 전 차주님이 이 차를 좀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게 딱 보여요. 아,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지 실제로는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새 겁니다. 휠 새 겁니다. 아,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어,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 같은 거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요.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져요. 이 차량 면발광도 예쁘고요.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자세히 근접 촬영해 드릴게요. 이 정도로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 어우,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고객님들. 정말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죠. 이 바닥에도 보조 매트까지 좋습니다. 자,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또 이 열을 폴딩을 할 때는 어, 이쪽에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터치 방식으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이 다양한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광활하죠. 어, 사용감도 전혀 없고요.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 리뷰할 때는 저도 기분이 엄청 좋아집니다. 자, 물론 사륜구동 시스템 다 되어져 있고요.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그냥 새 겁니다. 아, 깨끗하고 예쁘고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앞, 뒤에는 굉장히 진하고 앞에 좀 덜 진하게 운전하시기 좋게 밸런스도 너무 좋고요. 자, 사이드 미러 긁힌 자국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흔한 문콕 자국이 하나 없어요. 이 문콕 자국은 제가 뭐 얌전하게 운전한다고 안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옆에 있는 차가 문 열면서 툭 하고 부딪히면서 생기는 건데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중고차 구입하실 땐 이런 거 구입하셔야 됩니다. 자, 타이어 상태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아, 휠 완전 A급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저희 왓차가 항상 뭐 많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장 가지고 있는 차 중에 깨끗하고 좋고 자신 있게 추천해줄 그런 매물만 소개시켜드리지만 이 차량은 역대급인 것 같아요. 키로수하고 이 연식이 그렇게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저 믿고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그냥 비대면으로 받아보세요. 제가 책임질게요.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티엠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지금 외관 보셨고 이제 실내 보여드릴 거지만, 이렇게 차량을 좋아하면서 병적으로 관리하신 분들이 당연히 뭐 이렇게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예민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이 차량 뭐 소모품 관리도 굉장히 잘한 걸로 보입니다. 뭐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이거 보여드릴 수 없어서 참 아쉬운데 떨림도 별로 없고요. 어, 소음도 전혀 들리지 않아요. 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차량 또 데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반자율주행의 정보, 미디어 정보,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이것도 데크 패키지죠. 어, 클러스터가 너무 예쁩니다. 센터에는 굉장히 커다랗게 어, 이게 저 디지털 클러스터죠. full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져 있고요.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 센터에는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뭐 운전자 모드를 바꿀 때마다 뭐 그래픽이 뭐 컬러가 예쁘게 변경되는 뭐 이런 장점도 있지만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이런 환경들이 여기 다 나타나요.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기능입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와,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렇게 오염도 하나 없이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천 번을 사용하면 천 번 다 만질 수밖에 없는 핸들이니까 그냥 너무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차간거리 요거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 이 고속도로에서 앞차 거리에 맞춰가지고 앞차가 천천히 가면 나도 천천히 가지고, 앞차가 빨리 가면 나도 빨리 가지고, 브레이크와 악셀을 조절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피로도도 없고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한 그런 요소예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 티엠 같은 경우는 운전, 이 위치가 굉장히 좋죠. 운전하시면서 고개를 돌리지 않고 눈동자만 살짝 돌리면 보이는 그 위치에 너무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눌러주시면, 어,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죠. 간략하게 전부 다 중요한 기능이지만 간략하게 몇 가지만 소개시켜드리면, 어, 휴대폰으로 이 차의 원격 시동뿐만 아니라 차량의 모든 기능들을 전부 다 컨트롤하고 제어할 수 있는 블루링크, 어, 뿐만 아니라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포프로젝션, 오랫동안 차를 사용 안 하실 때 뭐 관리를 편하게 하기 위한 발레 모드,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활용을 잘 하시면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한 요소니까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around view 시스템 돼 있죠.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완전 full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top view를 전체적으로 보면서 체크할 수도 있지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가 되기 때문에 운전 잘 못하시는 분들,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장갑을 끼고 터치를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디자인하고 사용감 먼저 봐드릴게요. 외관부터 시작해서 실내까지 완벽합니다. 관리 상태가. 검정색이라 작은 상처에도 흉터가 잘 나가는 그런 마감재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고지해드릴게. 센터 fascia도 어, 쏘렌토도 마찬가지고 싼타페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가 가장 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죠. 너무 구성도 좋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뭐 당연히 잘 되어져 있고, 요즘에는 이게 효자죠. 이 핸들을 따뜻하게 해주는 핸들 열선까지 좋습니다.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시가잭도 아주 넉넉하게, 어, 잘 구성되어져 있고요. 자, 기어박스에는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프레스 등급답게 꽉 차 있습니다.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중고차에서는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있는 경우가 흔하지가 않아요, 고객님들. 전 차주님이 항상 하나만 주시거든요. 이 차는 두 개 다 있으니까 두 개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 뭐 예상은 했지만 그냥 새 겁니다. 이 등 쪽에 또 퀼팅 마감이 또 한몫하고 있죠. 디자인도 좋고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시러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이나 사진으로는 되게 깨끗했는데 현장에 갔을 때 굉장히 좀 실망을 많이 해서 좀 시간 버리고 이런 경우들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저는 고객님들하고 상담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에 되게 예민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지만 고객님도 제가 놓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같이 체크하려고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차량 너무너무 완벽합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어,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오늘 저렴하게 파-, 판매하거든요. 어, 구입하셔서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티엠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꼼꼼하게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보여드리니까 저랑 같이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완벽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 아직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내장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요즘같이 겨울에 없어서는 안 되죠. 이 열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게 조금만 사용해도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주름 정도는 가게 마련이잖아요. 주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정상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데 주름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용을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 당연히 착좌감은 뭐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새 소파에 앉아있는, 어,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쿠션감이 조금 남다릅니다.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그 이 열의 착좌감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거기다가 싼타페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조수석 시트를 뒤로 엄청나게 많이 빼놓은 거예요. 이 운전석보다 지금 더 많이 빼, 빠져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인이 앉았을 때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이 안에서도 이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어, reclining도 굉장히 많이 됐죠, 싼타페는. 이런 기능이 다 되어져 있으니까 이 패밀리카로 운행을 하시면서 보통 이 열에는 뭐 저보다 더 작은 아이들이 많이 앉는 자리인데 굉장히 넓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이 센터에도 보시면 커다랗게 뭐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게끔 에어 벤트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밑으로는 수납 공간, 그 밑으로는 이것도 데크 패키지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어, 부족하지 않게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어요. 이 옆으로도 보시면, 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이 옆자리에는 항상 여자친구나 아니면 와이프분들이 타는데 피곤해서 많이 이렇게 졸고 계시면 이렇게 자기가 좀 편안하게 쉬어. 집에 도착하면 깨울게. 딱 챙겨줄 수 있는 워킹 디바이스. 이거는 많이 사용해 주세요. 좋은 옵션이에요. 뿐만 아니라 여기도, 어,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 어, 에스유브이 답습니다. 이 쏘렌토도 마찬가지고 싼타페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이거에 이 싼타페나 쏘렌토에 중독이 되신 분들은 다음에 차 바꿀 때 또 신형 싼타페, 신형 쏘렌토로 가죠. 왜냐하면 부족함 없이 너무나 만족스럽게 만족도가 좋은 차량이거든요.
오늘 이 차량 이천만 원 초반대에 또 저렴한 가격에 모십니다. 밖에 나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어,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에 풍부한 옵션에 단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백삼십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좋은 싼타페 티엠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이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어, 싼타페TM 오랫동안 중고차 구입하시려고 관심을 오래 갖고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싼타페TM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가의 금액으로 수출이 됐던 차량이기 때문에 감가 방어가 너무 잘 됐었죠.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 연식에 이 킬로미터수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이천만 원 후반대였었는데 어, 바로 이천만 원 초반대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싼타페TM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신 분들 지금이 딱 적기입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